한자는 그냥 따로따로 외워서 될 성질이 아니에요. 한자는 이게 굴비 엮듯이 다 이렇게 한 줄기로 엮을 수 있는 거예요. 뭐 10마리, 20마리 엮듯이 한자도 대부분 보면 한 글자, 기본이 되는 글자에서 또 다른 기본이 되는 글자를 합쳐가지고 굴비 엮듯이 10글자 이렇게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한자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 과정을 통해서 응용력, 추리력, 상상력이 향상이 되죠. 한자 공부 그 방법이 왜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지 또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글자가 절사자예요. 절사자는 뭐 흑도자하고 이 마디촌 이렇게 보이는데 옛날 그림은 여기 위에가 발입니다. 발과 손이에요. 손과 발이 합쳐진 글자가 절사자입니다. 원래는 관청사자였는데 절사로 바뀌었어요. 손과 발이 돼서 섬기다. 섬기는 일은 관청이든 절이든 마찬가지죠. 섬기다라는 기본 뜻이 있는데 절사로 바뀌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절에 가면 여기 해일이 들어가면 말입니다. 즉 절에 가시면 시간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절 밑에 사는 사람들은 뭘 보고 시간을 알아낼까요? 아침에 목탁 소리가 들리고 종소리가 들립니다. 일정한 시간에 아, 중들이 일어나서 지금 도나 보다, 목탁 두드리나 보다, 아, 4시구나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절사를 토대로 시간을 나타내는 해일자를 넣어서 때시자를 만들어낸 거죠. 여러분, 그 큰 스님들이 흔히 4월 초바일 날이나 이 중요한 날에 아주 심오한 어떤 얘기를 합니다. 설법을 합니다. 이렇게 설법을 했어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소이다. 아주 쉬운 말이에요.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굉장히 쉬운 말인데 굉장한 스님이 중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여기에는 뭐 심오한 뜻이 있겠죠. 이 절에서 하는 말, 말씀원이죠. 말은 짧은데 글자 수는 얼마 안 되는데 단순해 보이지만 그 말에는, 문장에는 아주 심오한 뜻이 들어있다. 그게 뭡니까? 그게 곧 시여요, 시. 절에서 하는 말이다 이런 얘기죠. 그럼 이렇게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소이다 이러면은 신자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받아 적어야 되죠. 어디다 받아 적습니까? 옛날에는 종이가 없었기 때문에 이 대나무에다 받아 적었죠. 그래서 대죽자가 들어갑니다. 대죽자가 들어가죠. 이 심오한 말씀을 이 대나무에 받아 적어가지고 이 둘둘 말아가지고 옛날 오늘날 책처럼 둘둘 말죠. 네. 이 두루마리를 책꽂이에 책 꼽듯이 가지런하게 쌓아둡니다. 그래서 이게 가지런할 등자예요. 가지런할 등자, 등급할 때. 여러분들 이 중이 잘 걸리는 병이 뭘까요? 찬 바위에 앉아가지고 떨어지는 폭포수를 맞으면서 돌을 닦습니다. 두통이 생길까요? 이 찬 바위 때문에 엉덩이에 뭐가 생길 수 있어요? 그렇죠. 이게 그래서 치질, 치자입니다. 이건 병 들어 기댈력 이러는데 침상, 병상을 나타내는 글자예요. 병 들어 기댈력 그러는데 침상, 병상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병과 관련된 글자죠. 병과 관련된 글자가 다 이게 다 쓰입니다. 절에서 오랫동안 찬 곳에서, 찬 바닥에서 돌을 닦다 보니까 치질이 걸려요. 치질, 치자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자를 공부해야지 무턱대고 외우면 무식한 방법이에요. 그거는 암기력 개발밖에 안 됩니다. 암기력 개발에 도움이 안 될지도 몰라요. 공부에 지쳐가지고 싫증나게 만들어서 아예 안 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한자 공부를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천자문식 무조건 암기 방식 때문에 질려서 하는 거예요. 한자는 굴비 엮듯이 엮을 수 있는 것이다. 기본이 되는 글자에 대한 이해만 정확하면 기본이 또 다른 기본 글자들을 합쳐서 10자, 20자 이런 식으로 굴비 엮듯이 엮어나가면서 공부해야만 공부가 재미있고, 그렇죠. 그리고 쉽고 창의력, 응용력, 상상력, 추리력 등이 좋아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